매달 나가는 수도요금 혹시 아깝지 않으신가요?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수도요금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아직도 매달 꼬박꼬박 수도요금을 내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에 꼭 집중해주세요. 일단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우리나라는 고령층의 생활 안정을 돕기 위해 다양한 복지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많은 분들이 몰라서 혜택을 놓치고 계시는데요. 오늘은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꼭 알아야 할 수도요금 감면 혜택과 신청 방법 세 가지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매달 나가는 수도요금을 아끼고 살림에 큰 보탬이 될 수 있을 거예요. 첫째, 수도요금 감면 혜택 누가 받을 수 있나요? 65세 이상이면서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에 속하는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세대원 중 장애인이 있거나 국가유공자, 다자녀 가구 등 다양한 조건에 해당하는 가구도 감면 대상이 되니 우리 집에 해당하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. 둘째, 신청 방법은 생각보다 아주 쉽습니다. 수도요금 감면 혜택은 관할 주민센터에 방문하거나 정부24 웹사이트를 통해 온라인으로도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방문 신청 시에는 신분증과 함께 수도요금 고지서를 준비하시면 더욱 빠릅니다. 온라인으로 신청할 때는 공인인증서만 있으면 쉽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수도요금 감면 복지 혜택 통합 신청으로 한 번에. 수도요금 감면 혜택은 다른 복지 혜택과 함께 통합 신청이 가능합니다. 전기요금, 도시가스요금 감면, 주택 바우처 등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한 번의 신청으로 모두 받을 수 있는데요. 따라서 주민센터를 방문하셔서 어떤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상담을 통해 꼼꼼하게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. 어떠세요? 몰라서 놓치고 있었던 수도요금 감면 혜택, 오늘부터 똑똑하게 챙기셔서 살림의 보탬도 되고 마음 편한 노년을 보내세요.